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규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 또 이규에 왔습니다.
네.
새로운 분과 함께.
새로운 분과 새로운 기분으로.
그렇죠.
아유, 너무 따뜻해.
일단은 근데 너무 따뜻해요. 손 좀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이렇게 따뜻하죠.
네, 겨울이 아직 안 왔는데.
좋죠. 예, 새로운 기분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따뜻한 기분으로.
그렇죠. 예, 예.
아, 네.
아, 여러분 또 기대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또 우리가 좋아하는 이규에 왔는데 또 엄청난 걸 또 준비하셨대요.
네. 새로운 게 또 있다고. 올 때마다 새로운 게 있어요, 여기는.
아, 그래요?
또 또 나올 게 있어.
궁금하네요.
네. 혹시 이규 와보셨어요?
이규요?
네.
제가 이규를 진짜 많이 오려고 노력을 했는데 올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네. 아,
기다리다가 못 왔는데 오늘 소원 성취했네요.
죄송합니다. 저희 때문에. <laughs> 저희가 가는데 다 줄을 서더라고, 이상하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뭐 준비한 거는, 아, 이거는 아닌데.
뭐가 아니에요?
곱창을 또 무제한으로 또
오,
아, 진짜?
준비하셨어.
야, 그러니까요.
곱창 무제한 쉽지 않은데?
곱창 좋아하세요?
킬러입니다, 킬러.
아, 곱창 킬러.
네, 네, 네.
그런 말 함부로 하셨다가 오늘 킬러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아, 괜찮아요. 곱창은 자신 있습니다.
편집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오늘 곱창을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아, 또 기대되지 않나.
이규는 언제나 기대되죠.
그러니까요. 따뜻한 이유가 있었네요.
한번.
여기 보시는 분들이 이분도 궁금해하지
아, 이분.
아, 저요?
않을까요? <laughs>
저는 곱창 킬러 옆에 앉아있는 정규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이제 저희 팀에 또 합류를 하는 김에, 우리 또 합류하자마자 회식 아이가.
환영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오늘 처음 만난 사이예요. <laughs> 이렇게 오늘 처음 만난 사이야.
아니, 그리고,
오늘도 너무 과거야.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예, 통성명했는데 지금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아직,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갑자기 먹방 이렇게 같이 가자고 했는데 또 그거를 또 간다고 하셔가지고.
예, 아, 좋죠. 아, 그럼요. 예, 먹는 데는 빠질 수 없죠, 어디든.
빠지면 안 돼요, 또 먹는 데는. 그래서 우리 또 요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주구장창 또 보이실 분이지.
네.
예.
저희 또 새로운 식구가 되실 예정이신, 만약에 식구가 안 되면 이제 이 방송은 못 나가는 거고요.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이거를 보고 계시다는 것은 이분이 저희 식구가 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빅 스폰서기 때문에 나가야 돼.
아, 그래요?
아, 예, 예.
이렇게 자르고. <laughs> 아, 자르고. 아, 예, 탈 씌우고, 이렇게. <laughs> 탈 씌우고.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예, 예.
근데 또 그럴 일은 없을 거니까. 네. 그래서 우리 이분의 또 활약은 기대를 또 해봐야지.
네. 네,
먹는 거로 활약인가요? 아니면 말로 활약인가요?
아직 가르쳐 드릴 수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베일에 싸움.
알겠습니다.
일단 곱창을 한번 시켜봅시다.
네. 곱창도 여기 메뉴에 있을까요?
곱창이요?
아, 여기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아직 모르시죠?
아, 근데 지금 시스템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네.
아, 좋네요.
곱창이 이제 신메뉴이기 때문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아직 없을 수도 있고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제 보던 것들이고,
어? 있나요, 곱창?
Beef, intestine, intestine, intestine.
한 500개 시켜봐.
뭔지 몰라. 일단 3인분, 3명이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건 뭐예요?
이제 여기는 이제 고기 종류들이 앞에 쭉 깔려 있고,
아,
야, 여기 또 처음 와보셨으니까 또 갈비야 또 먹여드려야지.
아, 이것도 하나하나 갈비 한번
갈비요.
예.
갈까요?
갈비 좋죠.
그거, Shaved, 먹일 거 많지.
Shaved? 아, shaved 갈비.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요, 메뉴가 일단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 예.
좀 어려워요.
아니요, 어려울 거 없어요. 하나씩 오늘 저거 다 먹어볼 거예요.
어. 아, 다 먹어보면.
아, 이렇게 주문을 하면 이제 잠시 후에 올 겁니다.
예, 아, 그런데도 주문 잘하시네요.
아, 여기 몇 번째 왔는데 저희가.
아니, 저는 저런 거 보면 약간 긴장하거든요.
이거
예, 눈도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이제 자면서도 주문할 수 있어요.
<laughs>
여기 장점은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
아, 그거 진짜 중요한 장점이죠.
이제 보통 무제한 뷔페식 가면은 시켜놓고 좀 한참 기다렸다가 이제 맥이 다 끊겼는데 또 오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건 기차로 바로바로 날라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맥이 딱 끊겼다. 그럴 때 또 저거 또 집어서 먹으면.
아, 이거 좀 깔아놓을게요.
음.
일단 필요한
기차가 있는 이유가 있었군요.
밑반찬들 좀 깔아놓고, 저희 애가 좋아하는 달걀도.
예. 아, 이거 좋아하세요?
이게 저희 애가 좋아해서 저도 좋아하게 됐어요.
예. 아, 아이가 좋아해서 좋아한다.
애가 좋아한다는 핑계로 제가 먹습니다.
예, 예. 이렇게 짠하면서도 사랑스럽게 느껴지고.
그렇게 딱 다 지나갈 때쯤 이 기자, 나 저거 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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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부.
어여,
저거, 저거, 저거. 아, 이렇게
아, 이
예.
일 잘한다니까.
스피드.
잘하네요. 제가 여기 안 앉길 잘했네요. <laughs> 장어도.
장어도
아.
푸짐합니다.
드시죠, 먼저.
예, 예.
일단 이게 뷔페에서 나오는 스시인데 한번 퀄리티를 한번 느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아줌마 불러봐봐.
어디다
그 누르면 오지 않나?
<laughs> 저 아줌마 불러봐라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좋습니다. 부르는 아줌마도 있고. 진짜 오시네요?
아, 드시죠.
예, 드셔보세요.
네.
먼저, 아니, 간장 없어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간장이 없구나. <laughs>
원래 맛있는 데는 그렇게 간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상무님은 원래 안 찍어 드세요, 근데.
아, 원래 안 찍어 드세요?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뭐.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먼저 드셔야지 저도 따라 먹으니까.
계란.
아, 역시 또 아이가 좋아하는 거 제일 먼저 또 맛보는.
네, 그렇죠. 네, 그 핑계로 제가 먹.
예.
괜찮죠?
예, 맛있는데요? 일단 싱싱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이 많은 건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 입맛에는 딱 맞네요.
상무님 참 유부초밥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도 우리 애가 좋아해서.
아, 아니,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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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오오.
자, 일단 shaved 갈비 하나 올리고,
아, 이거 이렇게 바로 올리는 건가요?
네.
굉장히 뭔가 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곱창.
좋습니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제가 바로 한 500개 시키라니까요.
그러니까. 일단 옆에도 한번 올려볼게요.
곱창 즐겨 드세요?
예.
예. 곱창, 대창, 막창 뭐 좋아하세요?
다 좋아요.
다 좋아하십니까?
창은 다 좋아합니다.
어떠세요? 곱창, 대창.
저는 대창.
야, 뭐 또 왔다.
오케이.
아, 이쪽 아니다.
이렇게 한 군데 다 이렇게 몰아서 하는 거 맞습니까?
이게 요령입니다, 요령.
아, 예.
아, 요령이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두 분이 유부초밥은 그리고 계란말이 저것도 다 아이들 때문에 좋아하신다고 얘기하니까는 저 혼자는 약간 좀
네.
네.
애들 별로 신경 안 쓰는 그런 나쁜 아빠 컨셉으로 돼버리고.
아, 괜찮아요.
<laughs>
저희도 어차피 방송용 멘트라서.
아, 예.
와이프가 꽃방귀 끼고 있을 겁니다, 아마.
아, 예.
오늘 점심 드셨습니까?
네, 오늘 점심 먹고요.
우리 오늘 점심 최소한으로 타코를 먹고 왔는데.
네. 저녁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저희도.
예, 예. 저도 뭐 이럴 줄 알았으면은 어제서부터 안 먹고 있었을 텐데.
아, 그렇죠.
아,
마음가짐이 훌륭하시네요.
네, 그럼요. 근데 원래 이렇게 두 분이 찍으실 때는 한 번만 이렇게 구우시거나 이렇게 가져오시거나 <laughs> 이러는 구조입니까, 여기는?
아.
뭐 딱히 정해진 건 없는데 제가
아니, 뭐, 예.
예.
고기를 못 구워요.
보통은 상무님이
아,
<laughs> 보고 있으면 답답할 거예요.
<laughs> 제가 <clears throat> 깐짝깐짝 하고 있으면은 이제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집게가 자연스럽게 넘어가죠.
예. 목이 메이시네요. 예. 아, 그렇군요.
요게 예술입니다, 예술.
보기에도 일단 너무 맛있어 보여요.
네.
그죠?
예, 예.
야, 근데 곱창 이거 처음인데 어떤 맛이 날라나?
좀 곱창인데 오늘은 좀 와인 말고 좀 다른 것 좀 한번 골라봐.
다른 거?
아.
이규 하면 와인 아니었어요?
아니야, 와인인데 또 곱창은 또 틀리지.
뭐 또 있나?
어?
뭐 또 있나?
한번 뒤져봐봐.
어머! 이게 뭐람?
어?
어?
와.
아?
아?
사케 데스네.
사케.
응.
이규에 와인만 있는 줄 아셨죠?
오이씨.
야, 오늘은 사케입니다.
마치 짠 듯이 거기서 막 가지고 나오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사케.
어떡하냐.
예.
오, 뭐, 괜찮았어.
<laughs> 그죠?
아, 괜찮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아, 인정해주고 또 해야지 또
아, 예, 그죠.
아, 예.
신나서 또 해요.
처음 오신 분부터 제가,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처음 조남이. 예.
그죠. 어제 방송에서 이름 얘기한 적은 아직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반갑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환영합니다.
원샷입니까?
아니, 뭐 편하신 대로.
편하시네요, 예.
아,
이 사케 이름이 뭐죠? 굉장히 부드럽네요.
이름 데스네.
이름 데스네.
아, 이름이 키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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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래요.
확실하냐고 물어보시면
예.
뭘
저는 확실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저도 정확하게 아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시켜놓으면 고기를 안 뒤집어요, 제가.
아, 그렇죠. 아.
아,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 많다.
한번, 예, 사람 많아요.
그래.
지금 저희가 보이는 데만도 사람들이 다 차 있습니다.
아, 많이 드세요, 상무님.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최근에 편집으로 장난질을 많이 해놔가지고 상무님께 좀 죄송하네요.
어떻게 장난하셨는데요?
스킨케어 영상 보시면 알 겁니다.
아, 스킨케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쩜 이렇게 많이 주시고.
오.
네.
아, 제일 좋아하신다고 하면서요.
아, 저 여기 오면 마음이 한없이 넓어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무제한, 무제한.
알겠습니다.
싸울 일 없어, 싸울 일.
알겠습니다.
와.
아, 고기간이 딱 좋네요.
네.
입에서 진짜 녹는데요?
그죠?
예. 요거는 이름이 뭡니까?
Shaved 갈비.
Shaved. Shaved 갈비.
네. 매운맛하고 안 매운맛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반반 섞습니다.
예. 아, 자기적으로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이런 거 해도 될까요?
한번 해보시죠. 네.
이렇게 딱 카메라 이렇게 딱 보여주고, 이렇게 딱 이렇게 먹으면서, 맛있다.
예.
이런 리액션. 예.
새롭네요.
그렇죠. 이런 리액션.
저희가 시도해보지 않았던.
혹시 서울 사람이세요?
저요?
네.
서울 사람 불편해하세요?
예? 아니, 아니, 좋아하죠. 제일 좋아하는 게, 대구 다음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서울 사람이야.
아, 예. 아, 그렇죠. 저는 서울 사람 맞습니다.
아, 텔레비에서 드라마 보는 것 같았어요.
예.
서울 사람들끼리 말하는 거 보니까.
아, 그래서 물어보신 거였구나.
아, 상무님 앞으로 알러지 많이 올라오시겠네.
뭔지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고기 보여주고, 카메라 보고, 먹은 다음에 그럼 리액션.
예. 아, 그런 거는 별로, 예, 안 하죠, 그런 것도.
예.
일단 배만 채우고 갑니다, 저는.
아, <laughs> 네.
맛은 항상 이쪽에서 보시는 분들이 평가하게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진짜 맛있네요.
맛있죠?
예, 예.
아, 이거,
곱창 다 되는 것 같다.
예.
예. 그 다음에 소고기 했잖아요.
예.
저희가 또 스시 말고도 생선들이 또 있어요.
예. 생선이 집에서 구워 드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집에서 구우면 좀 냄새가 심한 경우가 많잖아요.
어렵죠. 그렇죠.
여기에 와서 생선도 먹고 좋네요.
그 다음에 정말 상무님, 여기 저희가 그렇게 많이 오면서 한 번도 안 눌러봤던 메뉴가 있어요.
왜? 뭐?
치킨.
치킨.
치킨도 있었어?
치킨을 <laughs> 우리가 눌러볼 생각도 못했어.
어때? 곱창 곱이 좀 느껴지십니까?
네.
와, 저도 좀
이게 다른 집이랑 좀 틀리네, 곱창이.
아, 그래요?
왜요?
저 고추가 있어가지고 약간 매콤하다.
매운 느낌.
아, 그래요?
이 정도면 끝도 없이 들어가겠는데, 진짜? 와, 맛있다.
곱창 괜찮다.
맛있다.
내가 이걸 또 시켰던 거?
와, 난 곱창이 괜찮은데, 진짜.
맞네. 치킨이 먼저 나왔네요. 소고기.
요 치킨은 약간 좀 그 양념이 된, 좀 고급지게 표현하자면은 뭐 marinated.
예. Marinated.
예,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양념.
되게 맛있겠네요.
요게 sea bass입니다. Sea bass.
Sea bass 욕하신 거 아니죠?
네. Sea bass.
아, 예.
<laughs>
Sea bass. 예.
기자야, 살몬이랑 막 좀 잡아봐봐.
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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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문어?
문어 유부. 여기 오면 쉬면 안 돼요. 계속 먹어야 돼.
예.
이게 약간 고개가 운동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네요.
또 타나? 이러면 이제 또 이렇게.
아이, 많이 빨라진 거예요, 지금.
아, 원래 이렇게 안 빨랐나요?
<laughs> 안 빨라졌어.
아, 그렇군요.
그냥
이렇게 막 생선에서 이렇게 기름 같은 게 나오는 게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예. 그죠?
예.
이게 또 입에서 녹습니다, 이게.
냄새 진짜 좋네요.
네, 그죠?
예, 냄새 진짜 좋아요. 이걸까요?
조금 덜 익었어요. 짠.
짠. 예. 부드럽네요. 진짜 맛있다. 이걸 집는데 손끝에서 그 먹었을 때 느낌이 나는 거 혹시 무슨 말인지 아세요?
치킨도. 네. 와. 알 것 같아요.
손끝에서.
손끝에서 향기가 나는 것 같은 느낌.
예. 그렇지요.
네.
그러니까 벌써 잡았는데 그 느낌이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나는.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 깜짝 놀라게 하시겠는데. <laughs>
<laughs> 적응 못하시면 어떡하지? 진짜 맛있네요.
와, 맛있죠, sea bass.
예, 예, 진짜 맛있다.
처음에 오면은 사실 스시도 먹기가 좀 힘들어요.
예.
일단은 제 한국인들이 소고기에 눈이 먼저 가기 때문에 소고기로 막 달리고, 이제 그 다음에 오면은 이제 이런 것도 한 번씩 먹어보고.
아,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희가 한 5, 6번째 와서야 지금 치킨을 처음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이게 지금 맛이 궁금하네.
예.
진짜 방송용 멘트가 아니고 맛있죠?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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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괜찮죠? 예.
곱창에 얌얌 소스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데?
곱창에 얌얌 소스요.
치킨 한번 먹어볼까?
뭐 드셨는데요?
치킨.
치킨 맛있어요?
응.
먹어도 돼?
먹어봐야겠다.
응. 야, 치킨 미안하네.
이제 먹어서?
응.
치킨아 미안해 한마디 해주시죠.
치킨아 미안해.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알게 모르게 진행병이 있어가지고.
네, 저는 또 시키면 다 합니다.
아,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미소 플리즈.
치킨 진짜, 진짜 맛있네요.
맛있죠, 맛있죠.
예.
요 곱창을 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와, 진짜 곱창까지 넣으실 줄은 몰랐다. 진짜 몰랐다, 이거는. 예상 못했다.
이규리가 가능한 거지.
저 오늘 느낌이 이렇게 양쪽에서 남자분이 고기를 구워주시잖아요.
네.
저를 사이에 두고 서로 누가 더 잘 굽는다는 듯이.
행복하십니까?
예. 부담스럽기도 하면서 아, 이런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
네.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밀다 땡겼다 넌 나 그렇게라도 나랑 있는 게 난 좋아.
뭐죠?
아, 저거 죽음이다, 죽음.
칼라마리 튀김인데.
와.
못 참겠다는 말야. 일단 널 좀 똑바로 봐봐. 진심으로 너만 바라보잖아. 싫음 싫다고 얼른 말해 바보야. 계속 기다리게 하지마. Good boy. 생각보다 내가 너무 여린가 봐.
오.
이런 게임은 내가 무조건 잡아. 몰라 몰라 사랑이.
네, 오늘 이렇게 게스트를 모시고 이규로 와봤습니다.
네.
진짜 이때까지 이규 안 와보고 뭐 했어요?
아, 근데 죄송한데 저 씻고 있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저희는 상관 안 합니다.
예.
<laughs>
식든지 말든지 뭐.
당황스럽네.
네, 먹다가 튀어나오는.
예.
이규로 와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이게요.
네, 그냥 솔직하게 좀.
일단은 너무 맛있는데 그 맛있는 거가 another level이라 그러죠.
네.
고급스러운 맛있음. 예. 배가 찼지만은 배가 안 부른.
맞아.
이 시적인 표현 이해하시겠습니까?
아, 이 표현 또 새롭네.
배가 찼지만 배가 안 부른. 예.
저는 항상 배가 불러.
<laughs>
니 오늘 그 곱창 어땠어?
오, 생각 외로 되게 맛있었어요. 이 얌얌 소스랑 같이 먹는 거.
예.
특이한 또.
얌얌 소스.
그리고 의외의 그 치킨.
아, 치킨.
치킨.
치킨 너무 맛있었어.
맞아, 맞아.
예.
몰랐던 치킨.
그 새우도 진짜 맛있었어요.
네. 처음으로 이규 와가지고 고기 말고 이제 여러 가지 시켜서 먹어봤는데 참 먹을 거 많다.
먹을 거 많다.
새로운 게 계속 나와. <laughs>
예. 그걸 너무 빨라요.
아, 그죠. 스피드.
그거 완전 설딱 반했어요.
예. 미친 스피드 진짜 뷔페인데.
예.
진짜 가족이랑 이렇게 좀 연말 연시에 와도 다 진짜 커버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단체 손님도 가능하다고 그러는데.
네, 당연하죠.
예.
이게 여기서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여기 일하는 친구들이 이게 구름박 구름박 가지고 다 서빙도 해줘요. 여기서 밀리면.
예.
그러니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아, 구루만 한다는 진짜 오랜만에 듣네.
그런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너무 잘 먹었고요.
아,
예.
오늘 첫 먹방 방송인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닙니다. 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또 앞으로도 자주 초대해 주시면은 예, 열심히 와서 먹겠습니다.
네. 언제 뭐 저희도 한번 초대해 주세요. 그쪽 코너에.
아, 코너예요?
네, 뭐 준비하신다고.
아, 거기 보내.
저 이제 하는 건가요?
네, 뭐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 예, 알겠어요.
이제 이게서 이제 잘 먹고 가고 좀 저희는 좀 더 먹어야지.
더 먹어야죠.
네. 이제 방송상 이제 끝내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